내가 가는 길은 미래로의 귀한 길이다. 이트카 한즐로바. 사진 속의 숲은 그녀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체코의 한 작은 마을 곁에 있다. 카르파티아 산맥 줄기에 속한다. 여느 숲과 다를 것이 없는 숲 사진일 수 있다. 하지만 이트카에게는 그렇지 않다. 여러 해에 걸쳐 자신의 그 숲을 찾았다. 혼자서 숲으로 들었고 혼자가 아니면 사진을 찍지 않았다. 자연을 찍은 많은 사진들이 마치 패션 사진처럼 보인다. 폄훼하려는 것이 아니다. 자연 사진은 자연을 기록하는 한편으로 쾌락 역시 수용한다는 말이다. 산정과 폭포, 초원과 호수, 가을의 너도밤나무, 이런 것들은 스스로를 치장한 채 카메라 앞에 서서 감상적인 전경을 제공하도록 요구받는다. 그래서 안 될 것도 없다. 그런 자연은 마침내 휴가를 내서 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즐거움을 다시 기억나게 한다. 호스티스로서의 자연이다. 이트카의 사진에는 어서 오라는 말이 없다. 안으로부터 찍은 사진이기 때문이다. 숲속 깊은 곳에서 마치 장갑 안의 손이 장갑의 안감을 느끼듯 그렇게 찍은 사진이다. 그녀는 숲 사이에 관해 말한다. 그녀가 살았던 마을과 비슷한 산 골짜기에는 두 숲이 서로 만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이에라는 전치사는 숲 일반에 속한다. 사이라는 말은 숲의 함의를 이른다. 나무들 사이에 낮게 자란 온갖 잡풀과 관목과 그것들이 전혀 없는 빈 땅 사이에 거기 있는 모든 것들의 일생의 변천사와 태양 에너지에서 하루살이에 이르는 그것들 저마다의 각기 다른 시간 단위들 사이에 숲은 존재한다. 숲은 나무 뒤에 혹은 덤불 속에 자리하는 이름 붙일 수 없는 그 어떤 것과 그곳에 들어가는 사람 사이의 만남의 장이기도 하다. 그 어떤 것이란 손 닿을 거리에 있지만 가늠하기는 힘든 무언가다. 적막함도 아니고 소리가 들리는 것도 아니다.
숲을 찾은 여느 사람도 숲속의 그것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드러나지 않은 신호들을 읽을 줄 아는 사냥꾼이나 삼림 관리자 등은 더욱 날카롭게 알아차린다. 언젠가 숲이 깨어나는 이른 아침에 언덕을 찾았다. 나는 거기 서서 바람과 새들의 고요한 지저귐과 내 사랑하는 적요를 들이마셨다. 그런 후 한 장의 사진을 위해 집중하면서 나를 둘러싼 고요를 들으며 가만히 멈추었다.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숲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카메라를 통해 들여다보던 내게는 공포가 엄습해왔다. 어두운 저녁을 잘라 만든 한 장면, 혹은 그 저녁의 정적인 것처럼도 느껴졌다. 새들과 귀뚜라미들이 노래를 멈추고 계곡에서는 바람도 멈춘 것 같았다. 아무것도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새도 바람도 사람도 귀뚜라미도 모두 사라지고 없었다. 이 또 다른 적요와 빛의 쓰러짐에 내 머리칼은 곤두섰다. 그 공포를 정확히 헤아리기는 힘들었지만 내부에서 스며나오는 공포였다. 강한 느낌으로 다가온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지만 이후로도 여러 번 반복되었다. 나는 도망쳤다. 이런 공포는 대체 어디에 기인하는 걸까? 그리고 왜일까? 나는 숲 자체나 숲의 동물은 무섭지 않았다. 숲은 안전한 곳이다. 역사나 선사시대를 통틀어 숲은 인간에게 깃들여야 할 곳, 숨을 곳을 제공해왔다. 그런 한편 숲은 사람으로 하여금 길을 잃어 실종되게도 한다. 숲은 제 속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알아보라고 우리를 종용한다. 사진은 시간의 흐름을 끊어 정지시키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말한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방식은 천차만별이다. 앙리 카르티에 브레송의 결정적 순간은 외젠 아째의 적요에까지 내려가는 느림과 토마스 스트루스의 이벤트성 시간 끊기와는 서로 다르다. 이트카의 숲 사진이 지닌 낯섦은 아무것도 정지시키지 않은 듯이 보인다는 데 있다.
중력이 없는 공간에서는 무게가 없다. 이 사진들은 이를테면 시간에 관한 무게가 없다. 시간들 사이를 아무것도 존재하는 그 시간의 틈을 찍은 것이다. 손 닿을 거리에 있으면서도 가늠하기 힘든 그 어떤 것이 숲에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영원의 현존이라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형이상학적 사려 속의 추상적 영원이 아니고 계절에 따라 순환하고 반복한다는 은유적 영원도 아니다. 숲은 시간 속에서 존재하고 맹세코 역사에 속한다. 또한 오늘날의 많은 숲들은 급속한 이윤 추구를 위해 깡그리 파괴되는 재앙을 겪고 있다. 하지만 숲에는 그 숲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시간 단위들 어디에도 속하지 않고 다만 그 단위들의 틈새에만 존재하는 희귀한 사건들이 있다. 그 사건들이 뭐냐고? 이트카의 사진 여기저기에 그것들이 보인다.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 모든 것의 목록을 만든 뒤에도 그것들은 사진 속에서 이름 붙일 수 없는 무언가로 남아있다. 고대 그리스인은 이런 종류의 일어남, 사건들을 일러 드리아드라 불렀다. 베르가모 출신의 내 산판 친구들은 숲을 하나의 독립된 왕국으로 그 스스로의 나라로 부른다. 윌프레도 람은 상상 속의 정글 그림에서 그런 일에 맞는 장면을 그려내고 있다. 좀 더 분명히 말하자. 지금 우리는 환상을 얘기하고 있지 않다. 이트카가 말하고 있는 것은 숲의 고요다. 그런 고요의 정반대에 위치하는 것은 음악이다. 음악의 경우 모든 사건들이 그 음악의 단일하고 끊김없는 시간 단위 내부에 위치한다. 숲의 고요의 경우 어떤 사건들은 시간이라는 개념에는 적합하지 않고 시간 안에 위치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하여 관객의 상상력을 힘겹게 하고 또 동시에 유혹한다. 마치 다른 생물이 느끼는 시간 경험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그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것들이 현존함을 느끼지만 그것들에 대면할 수는 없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 사이에 그 사이 어딘가에 자리하기 때문이다.
철학자 하이데거에게 숲은 모든 존재를 풀어내는 하나의 은유였고 철학자의 임무는 그 숲으로 난 나무꾼의 작은 길을 발견하는 것이었다. 그는 멀리 있는 가까움으로 들어가기에 대해 말한 적이 있다. 나는 하이데거의 이 말이 내가 정의하고자 하는 현상에 대한 그 나름의 접근법이라고 믿는다. 이트카의 방식이 또 다른 것처럼 내가 가는 길은 미래로의 귀한 길이다. 두 사람 모두 모래시계를 엎는다. 여기서 지금 제시되고 있는 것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십팔 세기 유럽에서 시작된 시간 개념에서 노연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그것은 근대 자본주의의 직선적 시간 계산법과 실증주의에 밀접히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한 방향으로의 규칙적이고 추상적이며 비가역적인 단일 시간이 모든 것을 실어가고 있다는 시간관이다. 유럽 외의 다른 모든 문화권에서는 영원에 의해 둘러싸인 여러 다양한 시간들의 공존을 말하고 있다. 역사에 속한 숲으로 돌아가 보자. 이트카의 숲에는 기다림이 있다. 하지만 뭐가 기다린다는 말인가? 그리고 이 기다림이란 말은 적확한 말인가? 인내는 어떤가? 무엇에 의한 인내라는 말인가? 숲의 사건. 이름 붙일 수도 없고 기술할 수도 없는, 또 어디에 위치시킬 수도 없는 그런 사건. 그러면서 거기에 존재하는 숲속에서의 교차하는 길과 교차하는 힘, 새와 곤충과 포유류와 포자와 씨앗과 파충류와 양치류와 이끼와 벌레와 나무 등등의 복잡다단함이란 아주 독특하다. 아마 바다 밑바닥에서도 이런 복잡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인간은 최근에야 그곳에 들어갔다. 반면 숲은 인간이 모든 감각과 더불어 그곳으로부터 나온 곳이다. 적어도 두 종류의 시간 단위를 산다는 점에서 인간은 유일한 생물이다. 몸과 관련된 생물학적 시간과 의식의 시간이 그것이다. 인간에게 제육의 감각을 갖도록 허락한 것이 아마 이 의식의 시간계일 것이다. 숲에서 교차하는 모든 힘의 작동에는 그것들만의 시간 단위가 있다. 개미에서부터 떡갈나무에 이르기까지, 광합성에서부터 발효의 과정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그렇다.
시간과 힘과 상호 교환의 이 복잡한 집적 안에 사건들, 다루기 쉽지 않은 사건들이 생겨나고 그 사건들은 기존의 그 어떤 시간 단위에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그 틈, 그 사이를 기다리게 된다. 이트카는 이것을 찍어낸 것이다. 이트카 한즐로바의 숲 사진을 오래 보면 볼수록 근대적 시간이라는 그 감옥에서 노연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더욱 또렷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 드리아드는 제 곁으로 오라고 손짓한다. 우리는 홀연히 그 틈, 그 사이에 닿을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홀로여야 한다. 욕망의 저편. 이천이 년 유월. 너의 팔에 안겨서는 섬이, 내 눈에서는 나라가 보이네. 나를 묶는 그 팔, 거짓을 말하는 그 눈. 이제 저편으로 뚫고 가야지. 짐 모리슨. 욕망, 에로틱한 욕망. 에로틱이란 형용사가 섹슈얼이란 형용사보다 더 낫다. 섹슈얼은 생물학적인 의미가 강하니까. 그, 그 욕망이 상호적인 것일 경우 성욕에 대한 일반론은 심지어 리비도에 대한 것이라 하더라도 더 이상 유효하지 못하다. 두 사람이 개입되어 있는 욕망은 복제가 불가능한 고유한 것이기 때문이다. 물론 욕망을 일으키는 최초 에너지는 종족 번식의 생물학적 욕구에서 시발한다. 또한 욕망은 마음속으로 그린 쾌락을 초대하고 희망하기도 한다. 처음에는 성적 욕망으로 시작되었다가 순식간에 소유의 욕망으로 전환되기도 한다. 욕망의 사회적 의미는 실상 소유의 다름 아니다. 견제 없이 풀린 욕망이 실제의 생존 공간에서 늘 갈등과 비극을 동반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성적 욕망의 잠재적 위력은 모든 문화권에서 아주 잘 알려져 있다. 누군가의 욕망의 대상이 된다는 건 다른 누군가로부터 침범당할 수 없음을 의미하고, 한 대상에게 여러 사람의 욕망이 향하면 모든 것이 위험에 빠질 수도 있다.
성적 욕망은 아주 어려서 시작되어 늙을 때까지 간다. 다섯 살부터 여든 살까지 그 어떤 나이에도 일어난다. 어떤 것을 더 좋아하는가는, 다시 말해 욕망의 우선순위는 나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우선순위가 표준화하거나 단일화한 적은 한 번도 없다. 모든 욕망은 다수의 요청과 제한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에로틱한 경험의 다양한 만큼이나 욕망 역시 다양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망에는 공통된 성분들이 있다. 또한 내가 여기서 말하는 욕망의 저편은 비록 그 중요성과 인식 가능성에서는 서로 다를지라도 모든 욕망에 두루 존재한다고 나는 믿고 있다. 오늘날의 소비사회에서 이 성분은 록 음악에서를 제외하고는 공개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록 음악에서는 종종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한다. 고통은 영원히 함께하리. 마치 강처럼 삶을 따라 흐르리. 보리수 그늘 아래 나는 그녀 손 위에 내 손을 얹었네. 닉 케이브. 두 사람이 개입된 상호적인 욕망은 세상을 결정짓는 여타의 모든 계획들에 직면하여 그것들에 대항하는 두 사람만에 의해 도모되는 계획이다. 두 사람에 의한 음모인 것이다. 이 음모는 세상으로부터의 고통을 상대에게 면제해준다. 행복을 준다는 말이 아니다. 고통에 대해 섬약한 몸을 육체적으로 면제시킨다. 모든 욕망에는 욕구와 연민이 함께한다. 어느 게 많든 적든 간에 같은 실에 함께 꿰어 있다. 상처 없는 욕망은 생각할 수 없다. 이승에서 상처 없이 사는 사람이 있을까? 만일 있다면 그는 욕망 또한 없이 사는 사람일 것이다. 두 사람은 음모를 통해 하나의 일탈의 장소, 면제의 지점을 만들어낸다. 잠시 동안만 주어지는 것이 분명한 이 면제는 육체에 상속된 지독한 고통으로부터의 일탈과 면제를 말한다. 인간의 육체는 우아함과 능력, 즐거움과 품위를 함께 지니고 있으며 그 외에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역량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인간의 육체는 동물과는 달리 생리적으로 비극적이다. 사람 외에 털이나 깃으로 덮여있지 않은 동물은 없다.
욕망은 그 뗄 수 없는 생리적인 비극으로부터 대상이 되는 육체를 보호하기를 갈망한다. 요컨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이것이 욕망의 믿음이다. 따라서 욕망에는 자신은 버리고 상대만을 위한다는 이타주의라는 것이 없다. 어떤 보호막을 제공하고 면죄를 부여하는 행위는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두 존재를 통째로 바침으로써 이루어진다. 시작에서부터 두 몸이 개입되어 있고 일단 이루어진 면제는 둘 모두를 포함한다. 일탈이란 짧을 수밖에 없지만 모든 것을 약속한다. 일탈은 짧음을 무용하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상처들마저도 폐기해 버린다. 제삼자가 보면 욕망은 괄호 속의 짧은 소풍일 뿐이다. 하지만 정작 그 괄호 속의 당사자들에게 욕망은 하나의 초월이다. 일상의 삶은 그런 차이와 무관하게 그 전과 후로 끊이지 않고 지속된다. 욕망은 일탈을 약속한다. 하지만 기존의 통상적 질서로부터의 일탈이란 사라져 없어져 버림과 다르지 않다. 그리하여 욕망은 정확히 이런 제안을 한다. 함께 없어져 버리자고.